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초대석입니다. 18대 국회가 벌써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의 김용태 의원님 모시고 다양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18대 국회 이제 상반기가 벌써 지났습니다. 다양한 감정이 교차하실 텐데요. 상반기에 대한 소회, 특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주민의 뜻이 나타났듯이 사실 한나라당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 있지 않았습니까? 제 스스로 지역의 대표, 국민의 대표라는 사람으로서 국민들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했다는 것, 그래서 국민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큰 자괴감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국민들이 내리시는 준엄한 심판 그리고 회초리를 달게 받들어서 국민의 마음을 다시 얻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뛰어야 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초선 의원으로서 다양한 활동도 펼치셨는데요. 그래도 좀 성과, 나름대로 이렇게 자부하시는 성과 한 세 가지 정도 있다면 골라주십시오.
이게 변변치는 않은데 일단 특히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 아동 성범죄 관련 이제 대책 마련에 일익을 담당했다는 그 점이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지금 제 딸도 9살짜리라 이게 단순하게 의원으로서가 아니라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이제 저도 크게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결심하고 이 일에 이제 뛰어들었는데, 물론 이 법적 장치가 만들어지고 정책을 펼치기 위한 국가 예산이 획기적으로 늘었습니다만 여전히 아직도 우리 국민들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불안해하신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문제를 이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 나갈 작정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지역 관련인데 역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문제, 그러니까 지하를 통해서 그 지상을 상업지구로 개발하고 그 이후에 이 상업지구 개발을 토대로 해서 우리 동네에 정말 일생일대의 이제 숙원사업이라고 하겠죠. 이 지하철을 들여오는 문제에 대한 큰 어떤 출발점을 잡았다. 일단 그것이 저로서는 이제 가장 기억에 남고, 마지막으로는 국회의원을 하면서 어떤 이런 성과를 냈다기보다는 제 스스로 우리 국민들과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지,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를 이번 지방선거에서 아주 뼈저리게 깨달았다는 점이 클 것 같습니다. 일단 지방선거 결과 자체는 저와 한나라당에게 커다란 충격을 줄 정도로 참패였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정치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우리 국민들의 뜻을, 우리 주민들의 뜻을 명확하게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저한테는 아주 의미 있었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저희 초대석이 특별히 의원님 여기가 국회고 국회의원 회관인데요. 국회에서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좀 어떤 일을 하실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상임위 활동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지금 정무위원회에 소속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아마 우리 주민께서는 그 정무위원회라는 어떤 역할에 대해서 좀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정무위원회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대한민국의 금융 전반을 총괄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주민들께서 살아가시면서 은행에 계좌를 트지 않으신 분이 없을 거고, 조그맣게라도 주식을 하시고 다음에 작은 거지만 보험을 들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든 이 금융 재반에 관련된 업무를 처리하는 게 이제 정무위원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 정부 정책을 총괄하는 국무총리실이 정무위원회에 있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모든 정책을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 정부 정책 전반에 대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이제 곳이기도 합니다. 일단 저로서는 정무위원회에 기본적으로 이제 법률을 다루고 예산을 다루는데 이제 충실히 참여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금융 관련해서 기억에 남고 나름대로 자부심을 좀 느끼는 게 그 보험 과장 광고 관련한 어떤 규제에 큰 틀을 만드는데 기여를 좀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주민들께서 요새 케이블 방송으로 대부분 이제 텔레비전을 보시니까요. 광고의 거의 대다수가 보험 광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근데 이 보험 광고가 사실은 일부 과장되고 심지어는 일부 왜곡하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 입장에서는 이 광고 하나만 보고서 따져보면은 정말 노후에 자식들한테 이 손 벌리지 않아도 정말 한 달에 1, 2만 원씩만 보험을 들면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건강 문제뿐만이 아니라 재산상의 손실 문제까지도 다 들어줄 수 있을 거라는 이제 착각에 빠지도록 광고가 나갔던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우리 작년부터 제가 지속적으로 국정감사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고 대안 마련을 이제 정부에 촉구하면서 지금 현재는 상당 부분 이 과장 광고 여지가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여튼 제가 정무위원회 의원으로서 소속되어 있는 한 이 문제를 끝까지 추적해서 특히 연세 잡수신 분들께서 이 보험 과장 광고에 현혹되지 않도록 그런 일에 집중해 나갈 생각입니다.
예, 이 하반기도 정무위에서 계속 다양한 활동을 기대되는데요. 자, 18대 국회 이제 전환점을 돌아오고 이제 하반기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좀 하반기 임하는 각오 어떠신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무슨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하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저 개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나라당 모두가 국민의 마음을 다시 어떻게 얻을 것인지 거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선거 결과가 보여주는 것이 그간 이명박 정부 그리고 한나라당 그리고 저 양천을의 김용태 모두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하고 일방 독주 내지 속된 말로 건방졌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여튼 이거에 대해서 깊이 성찰하고 어떻게 하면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국민이 꼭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것, 국민이 어렵다고 하시는 것을 잘 살펴서 이분들의 마음을 얻어나갈지 그것이 가장 중요하게 우리 18대 국회 하반기에 저희한테 주어진 숙제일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지방선거도 끝났고요. 이제 지방선거 결과가 어땠든 간에 많이 그래도 누구보다 열심히 뛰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 좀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부담이 있으실 텐데 그런 체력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보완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사실 제가 아직 나이가 젊고 그다음에 이 건강에 대해서는 한 번도 부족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그 지방선거 결과 사실 저로서는 미처 예측하지 못했고 참으로 매우 어려운 참담한 이 결과를 손에 들고 나보니까 역시 건강이라는 것도 어떤 정신적인 어떤 이런 부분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이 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평소 때 이제 하지 못했던 운동도 다시 이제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주민들 마음을 다시 얻기 위해서 제 스스로 뛰어야 한다는 강인한 이런 정신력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다시 이제 회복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또 의원님께서는 또 마라톤 매니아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자, 우리 김용태 의원이 말하는 마라톤 예찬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무슨 뭐 마라톤 뭐 매니아나 아주 마라톤을 뭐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달리는 걸 좋아합니다. 뭐 속된 말로 해서 달리는 거에는 뭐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이제 뭐 아주 평상 스케줄대로 한다면 일주일에 40km에서 50km 정도를 뜁니다. 뭐 한 번 뛸 때 10km에서 15km 정도씩 일주일에 서너 차례 정도 뛰는데요. 일단 다른 거보다 이 달린다는 행위 자체는 달릴 때 뭐 사실은 조금 힘들고 고통스럽죠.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미처 생각지 못했던 것을 뭐 이제 천천히 뛰면서 이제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그 뛸 때 이것저것 뭐 통증이나 고통 같은 걸 참아내고 나면은 뛴 다음에 기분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내 스스로 그러니까 만끽하면서 당연히 뭐 건강에도 좋으니까요. 저는 하여튼 다른 것보다 이 달린다는 행위 자체가 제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마라톤 매니아라고 해도 뭐 하여튼 제 스스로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지역 주민들이 좀 뛰기 좋은 코스 뭐 소개해 주실 때 있으세요?
예, 저희 동네 가장 지금 좋은 데는요, 지양산 산길을 뛰는 데가 좋고요. 역시 우리 양천구 전체로 봤을 때는 우리 안양천을 뛰는 게 최고죠. 그 한강변까지 저희 동네 이제 오목교나 신정교에서 출발해서 한강변까지 뛰어갔다 오면 약 10km 남짓 하거든요. 거기까지 한번 뛰어갔다 오면은 뭐 기분이 너무 좋고, 그다음에 우리 이쪽 양천을 지역에 그 지양산 이 산길 트레킹을 하고 나면은 뭐 정말 한 1시간, 1시간만 하고 나면은 그야말로 온몸에 이제 찌든 세상 때가 다 벗겨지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도 한번 지양산이나 안양천 한번 뛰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국정 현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아동 성범죄 문제 참 심각하죠. 이렇게 자녀를 두신 부모의 입장으로서도 이렇게 참 두려우실 텐데요. 이렇게 의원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특위까지 구성하셔서 좀 입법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저는 이 문제를 국회의원의 한 사람이 아니라 딸을 둔 한 애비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문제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그 국회에서 가장 소위 얘기해서 강경파로 제가 분류가 됩니다. 근데 이 아동성범죄 문제를 이 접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관점의 문제입니다. 과연 그 범죄자의 인권을 어느 정도까지 존중을 할 것이냐에 대한 이제 관점의 문제인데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 단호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아이를 상대로 한 범죄자, 잠재적 범죄자에 대해서 인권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냥 일반 성범죄도 아니고 아이를 상대로 하는 성범죄는 정신병입니다. 이 정신병은 치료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게 지금까지 나온 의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인권 침해니 뭐니 하는 이런 논란이 있더라도 사회적 컨센서스, 합의를 모아서 가장 강력한 이 대처가 필요합니다. 사실 이런 문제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국회에서 반대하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범죄자의 인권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런 문제를 처리하는데 소위 이제 논란이 되는 화학적 거세 같은 거죠. 거기에 이제 국가 예산을 이렇게 과도하게 투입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이제 반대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스스로, 국민들 스스로 다들 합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범죄가 터졌을 때 그 당사자의 부모는 물론이군요. 우리 국민 모두가 어마어마한 상처를 받지 않습니까? 정신적으로. 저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 국회에서 통과된 화학적 거세를 포함해서 성범죄에 대한 강력한 처벌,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성범죄를 이제 다루는 대책이 되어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런 문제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또 막대한 재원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 어떤 다른 사업을 희생하는 한이 있더라도 CCTV 대량 보급, 그다음에 그 아동 지킴이 예산 확대, 대폭 확대, 그다음에 학교 안팎의 여러 가지 보안 장치들을 최대한 이제 늘려나가는 이런 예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그 어떤 돈이 들더라도 아깝지 않다는 이런 이제 공감대를 이루어가지고 어떤 올해 말까지 이 좀 더 강화된 법률안을 다듬고, 그다음에 정부 정책 예산에서 돈을 최대한 만들어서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바로 집행해 나갈 수 있도록 제 스스로 노력할 생각입니다.
예, 국회의원의 입장이 아닌 부모의 입장이라는 말이 좀 감명 깊은데요. 자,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좀 세종시 문제인데요. 올 2010년 상반기를 가장 뜨겁게 다뤘던 이슈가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수정안 부결로 이제 결국 매듭이 났는데요. 의원님의 입장은 좀 어떠신지 정리해 주시죠.
만감이 교차합니다. 아쉽고 한편으로는 후회스럽기도 합니다. 아쉬운 점은 이렇습니다. 저는 여전히 세종시 문제에 대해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정부가 마련해했던 세종시 발전안, 즉 수정안이라고 하지요. 저는 이것이 충청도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국가에도 도움이 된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수도를 불안한다는 이런 것, 사실 대한민국이 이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경쟁하고 게임을 해나가야 하는데 이런 비효율을 그것도 주어진 것도 아니고 일부러 작정해서 비효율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저로서는 아직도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국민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선택을 내리셨다는 겁니다. 지방선거가 이 세종시에 대한 심판은 아니었지만 중요하게 국민의 뜻이 반영되었다고 보아야 할 것이거든요. 특히 우리 국민들께서는 이 문제를 처리해 나감에 있어서 대통령, 정부, 한나라당, 그리고 저 김용태한테 매우 실망하셨다는 거죠. 정말로 보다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보다 치열하게 소통하고 보다 따뜻하게 상대를 설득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 이 세종시 논란은 결국 이 수정안을 추진하는 측의 이제 실패로 끝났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 후회스럽고 안타깝습니다. 다만 이제 이 세종시 논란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어떻게든 국민의 선택을 존중해서 이 세종시 원안이 충청도에도 도움이 되고 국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이제 지혜를 모아 나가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더 이상 그 가치 문제에 대해서 논란을 벌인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국가적으로도 무익할 뿐만이 아니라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방금 또 국민들의 민심이 지금 지방선거를 해서 반영됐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결국 이러한 것이 결국 한나라에 대한 변화의 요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한나라당도 새 지도부가 선출되고 한나라당이 새로운 변화를 맞게 됐는데요. 한나라당의 이제 쇄신 방안 어떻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 지금 쇄신 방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 지방선거 패배 이후 대정부 질의를 한 바 있습니다. 저는 대정부 질의에서 제 스스로 쇄신의 대상이고 변화의 대상이라고 자인하지 않을 수 없다. 이 모든 것이 누구 탓도 아니고 바로 제 스스로 국민의 뜻을 알지 못했고 받들지 못했던 제 탓이다라고 그 대정부 질의를 한 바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clears throat> 한나라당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국민들께서 왜 한나라당을 심판하셨는지를 정확하게 인정하는 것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번 우리 한나라당 전당대회가 변화와 쇄신 여러 가지를 내걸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정도의 퍼포먼스, 이 정도의 이 정신 자세 갖고 국민들께 우리가 변화했다, 지난번 지방선거 결과를 겸허하게 인정하겠다라고 평가를 받는 것은 턱도 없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희 국민들께서는 이렇게 보셨습니다. 사실 우리 사회자께서 동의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렵다거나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주식도 아직은 괜찮은 편이고 수출은 역대 최고로 좋고요. 집값도 나름대로 안정되어 있고 고용지표도 일부 개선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특히나 이 글로벌 경제 위기 속에서 다른 나라들이 겪고 있는 고통은 말도 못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우리 경제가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국민들께서는 그거에 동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다른 나라보다 좋다. 정부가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게 국민들 입장에서는 전혀 실감되지 않고 어떤 위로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것들을 우리 정부와 한나라당이 정말로 겸허하게 인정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걸 못했었죠. 왜냐하면 지표가 좋아지고 있고 남에 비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 그걸 인정해달라고 하는 거니까요. 근데 국민들께서는 그럴 수 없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려운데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따라서 한나라당 변화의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뭐냐면 국민들께서 느끼시고 계시는 삶의 무게, 그것을 진정으로 우리가 인정을 할 것이냐, 한배탄 마음으로 그분들의 마음을 받아들일 것이냐, 여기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저로서는 우리 특히 양천을 지역 주민들께서 여러 가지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고 이런 마당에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이 사실 텔레비전에서 노상 싸우는 모습만 보여드렸으니 얼마나 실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모든 것 반성하고 어떤 지역 일을 다시 열심히 하는 것으로부터, 그리고 한나라당이 우리 국민의 뜻을 새롭게 받드는 것부터 한나라당 변화의 시작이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지역일 좀 말씀하셨는데 우리 지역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두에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경인고속도로 지하 문제는 좀 성과로 내셨는데요. 좀 잘 풀려가고 있죠? 어떻습니까?
일단 우리 지역 사업 관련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 이 문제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사업을 풀어나가는 이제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즉 예전에는 우리 구청장이 무소속이기는 하였지만 우리 지역 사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서울시와의 관계, 그다음에 양천구와의 관계에서 예전에는 사실 한나라당 소속 시의원, 구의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팀플레이를 이루어서 지역 사업을 해나가는 게 수월했었습니다. 근데 뭐 하여튼 이번 지방선거 결과 우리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신 것은 국회의원은 저 김용태의 한나라당이지만 구청장, 시의원, 다음에 상당수의 민주당 구의원으로 이렇게 구도를 짜놓으셨거든요. 이제 우리 민주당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과 제가 협조를 하지 않고서는 우리 동네 사업을 하나도 펼쳐나갈 수 없는 구조 속에 빠졌습니다. 저는 그것을 겸허하게 인정을 하고 이제 이분들과 어떻게 협력을 해서 문제를 풀어나갈지 아마 새로운 상생과 협력의 모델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이제 전제로 말씀드린다면 경인고속도로 지하 사업은 예정대로 추진될 것입니다. 작년 12월 23일 서울시 오세훈 시장과 저 사이에 이 사업을 확정해서 발표하였고, 올해 12월 실시 설계를 이제 들어가서 내년 2011년 11월 달 4년간의 대공사, 이 대장정에 돌입하는 스케줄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다만 서울시 의회에서 이 과정을 추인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서울시 의회의 3분의 2가 민주당 소속 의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시 의회의 추인을 받는 과정에서 우리 이번에 그 서울시 의회 의장이 되신 우리 민주당 소속 우리 지역 시의원의 도움도 필요하고요. 다른 시의원들의 이제 도움이 필요해서 그분들과 잘 협력을 해나간다면 원래 예정대로 내년에 공사가 착공돼서 2015년 11월 달에 완공되는 그런 일에는 차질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경인고속도로 지하 사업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사업과 병행해서 그 지상 부분을 어떻게 개발할 것이냐, 이게 이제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에 정말 우리가 번듯한 상업지구를 유치하고, 그 상업지구를 유치하는 게 끝이 아니고 상업지구를 유치할 때만이 새로운 유동인구를 만들어내서 늘 우리 지역이 지하철 경제 타당성에서 탈락했었거든요. 저희 지역은 상업 어떤 그 중심지가 아니고 주거 중심지이다 보니까 지하철 건설에 대한 소위 경제 타당성이 계속 떨어졌었습니다. 근데 이 상업지구를 유치해서 이 새로운 유동인구가 창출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시킬 수만 있다면 이제 지하철, 그러니까 우리 정말 지역의 일대의 꿈이었던 이런 것들을 이제 펼쳐나갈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 서울시 의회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리 민주당 이재학 구청장과 우리 새로 이번에 취임하신 서울시 민주당 의원들과 적절하게 강력하게 협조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뭐 추가로 이 달라진 지방정부 구도에서 좀 항공기 소음 문제 해법은 좀 의견을 같이 하십니까? 좀 어떻습니까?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공기 소음 피해 해법으로 들고 나왔던 게 이 김포공항을 이전하기는 어렵다. 그렇다면 그 피해 보상을 최대한 이끌어내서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게 제가 이제 우리 주민들한테 제시했던 해법 아니겠습니까? 물론 주민들 입장에서는 아직은 미약하실 겁니다. 다만 지금까지 우리 지역의 항공기 소음 피해 대책 사업비로 연간 3, 40억 정도가 들어왔었는데 그것을 연간 160억 이상으로 매년 이 대책 사업비가 이제 들어오도록 한 거는 성과이지만요. 그리고 그 돈을 갖고 우리 동네 학교 시설 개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교육 환경 개선하는데 대부분 이제 투입을 했었는데 아마 일반 주민들께서는 학교 시설은 개선되는 거는 좋은데 구체적으로 피해를 당하고 있는 우리 주민들한테는 어떤 보상책이 있어 왔느냐라고 아마 불만을 나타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그 불만은 매우 적절하고 정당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문제는 예산 확보인데요. 이 예산 확보가 생각보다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 주민 입장에서는 사실 우리 지역이 이렇게 항공기 소음 피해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데도 별로 이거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지 않습니다. 결국 이것이 다른 국회의원들, 다른 시의원들 간의 경쟁을 통해서 우리 지역으로 이제 돈을 끌고 들어오는 건데요. 하여튼 뭐 이번에 우리 시의원 두 분이 민주당에서 되셨으니까 저는 여전히 중앙정부에서 돈을 끌고 오는 것은 국회의원인 제가 책임을 져야 하겠지만 우리 구청장 두 분의 시의원께서 서울시를 상대로 해서 우리 주민들의 이제 실질적인 보상이 강구될 수 있도록 많은 예산을 좀 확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하여튼 그 구청장과 두 시의원이 노력하는데 저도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갈 작정입니다.
예, 좀 뭐 지역 현안에 대해서 좀 다양한 얘기 나눠봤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예, 저는 이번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다시 제가 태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낳아주신 게 우리 부모님이셨고, 다음에 두 번째로 태어난 게 우리 양천을 지역에서 우리 주민들께서 저를 국회의원으로 뽑아주시면서 다시 태어났고요. 이번에 우리 양천을 지역 주민께서 저를 포함한 한나라당 모두에게 커다란 이 소위 패배라는 심판을 내려주신 게 제가 새롭게 태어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제 스스로 다시 뛴다는 자세로 우리 주민들께서 무엇을 불편해하시고 어떤 것을 어려워하시는지 철저하게 낮은 자세로 살펴서 하여튼 제가 힘 닿는 한 최선을 다해서 주민들의 뜻을 살펴나가겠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더운 여름 우리 주민들께서 잘 보내시고, 하여튼 이 여름 잘 보내시는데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하여튼 적절한 운동하시고 적절하게 휴식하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좋은 국회의원이란 이번 초대석을 통해서 볼 때요, 이렇게 겸허하게 주민들의 말씀을 듣고 소통과 상생의 정치를 펼쳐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김용태 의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